자, 이 강 일 번. 자, emotion, 감정은, 감정은, 자, important link야. 중요한 어떤 연결고리지, 연결고리. 자, between A and B. 인간의 어떤 본성하고 culture, 문화 사이의 자, 어떤 중요한 연결고리다. Analysis는 뭐야, analysis? The analysis. 분석이야, 분석. 자, 어떤 위치의 분석이야. 위치, 지점. 감정의 지점. 자, in human behavior. 인간 행동에 있어서 자, 어떤 감정의 지점의 분석. 자, 인간 행동에 있어서 감정이 드러나는 그런 어떤 자, 그런 어떤 이 place에 대한 어떤 분석. 이것은 이것은 자, extensive history를 가지고 있다. extensive는 뭐지? 광범위한. 자, 광범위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 자, 그래서 인간 행동에서 자, emotion의 어떤 위치에, 자, 거기에서 감정이 차지하는 그런 어떤 지점, 자, 요것에 대한 분석은 엄청나게 긴 역사가 있다. 자, it starts. 그것은 시작해. it이 지칭하는 거는 요, 뭐, analysis, 뭐, 이 정도로 봐죠. 그지? 자, 보여지네. 자, 이것은 적절하게, 자, 확실하게 시작이 된다. 누구랑 이 함께 시작이 되냐면은, 다윈. 자, 그리고 천팔백칠십이 년의 책이야. 어쩌고 저쩌고. 자, 이 책으로, 자, 이러한 어떤 인간 행동에서 감정의 이 위치에 대한 어떤 분석, 이것이 시작이 됐다 이거지. 다윈이 쓴 이 책으로. 자, 다윈은 believed, 믿었어. 자, 뭘 믿었냐면은, 자, that 이하를 믿은 거지. 다시 that 나오고 뭐가 나와줘야 돼? 주어 동사가 나와줘야 되겠지? 주어 동사. 자, 이 that절의 주어는 뭔가? Many부터 humans까지. 자, many가 여기서 대명사가 아니라 many expression, 형용사지? 형용사야. 많은 감정적인 표현이야. 많은 감정적인 표현. 자, in humans. 인간들 사이에서 어떤 많은, 자, many emotional expressions. 자, 요거. 자, 요 사이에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분사구문이 들어가 있는 거지? 그지? though가 여기에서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not all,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자, 많은 감정적인 표현들, 자, 인간들 사이에서의 많은 감정적인 표현들은 이거다, 이거. 자, 보어 자리에 들어갈 놈을 지금 고르라 이거네. 자, 그래서 아직 여기에 들어갈 뭐 단서는 안 나와 있지? 그지? 안 나와 있어. 자, in making his case야. Make one's case 하면은 자신의 주장을 입증하다 뭐 이런 개념이 되겠지. 자신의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 자, 이 다윈은 drew on이야. draw on 하면은 뭐 의지하다, 이용하다 이런 개념이야. 자, 네 가지 종류의 evidence. 자, 요거를 이용했어. 증거를 네 가지를 들었다 이거지.
자, 첫 번째, 첫 번째. 자, 여기 이제 첫 번째 증거야. 자, 그는 pointed out. point out이 뭐야? 지적하다지? 그지? 지적했어. 자, 뭘 지적했냐면 that이 나왔으니까 다시 주어 동사 나오겠지. 자, 몇몇 감정적인 expression, 표현이, 자, appear. appear가 뜻이 뭐야, 여기에서? 자, appear가 나오면 일형식으로 쓰이는 appear하고 이형식 appear 두 개가 다 생각이 나야 돼. 자, 그래서 일형식은 뭐야? 주어가 appear, 나타나다지. 그지? 주어가 appear, 나타나다. 이형식은 뭐야? 주어 appear 다음에 뭐가 와? 주어 appear 다음에 뭐가 오지? to부정사가 오지? to부정사 또는 to be 형용사인데 to be 생략되고 뭐만 와? 형용사와. 자, 요거는 뭐야? 뭐뭐처럼 보이다지. 뭐뭐처럼 보이다. 자, 여기에서는 뭐야? In similar form. 뭐 전치사가 오긴 왔는데 to부정사나 형용사가 안 보인단 말이야. 뭘로 가져야 돼? 일형식 appear로 우리가 판단해 줘야 돼. 자, 그래서 그는 지적해. 찰스 다윈이 첫 번째 근거로 지적한다. 뭐라고 지적하냐면은 자, 몇몇 감정적인 표현들이 자, 나타난다 이거지. In similar form, 비슷한 형태로. 자, in many non-human animal, 많은 자, 이 인간이 아닌 동물들 사이에서도 나타난다 이거야. 자, 두 번째 이 증, 증거가 이제 여기 나오겠네. 두 번째 증거. 자, 몇몇 감정들은 자, 또한 appear. 요것도 뭐야? 요것도 나타나다지? 그지? 자, 또한 나타나다. In very young children. 어린 아이에게서도 나타나. 자, before이 나오면 before이 두 가지로 쓰인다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지. 전치사로 쓰일 수도 있고 접속사로 쓰일 수도 있어. 그지? 그 뒤에 나온 놈들이 어떻게 배치가 되었는지를 봐야 돼. 자, much opportunity. 많은 기회지. 무엇을 위한? 문화적인 학습을 위한 많은 기회가. 자, 뭐가 보여? 주어 동사가 보이네. 자, 그러면은 before는 아, 요거 접속사로 쓰였구나. 자, 그래서 문화적인 학습을 위한 많은 기회가 has occurred. 발생하기 전에 아주 어린 아이들한테서 몇몇 감정들이 나타난다 이거지. 그지? 자, 요거의 요 두 번째 증거네. 자, 그러면은 일 번하고 이 번만 봐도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어? 감정 표현은 인간에 있어서 감정 표현은 뭐야? 뭐라고 생각이 돼야 돼? 선천적이다 이거지. 여기 보니까 learning이라는 내용이 나왔잖아. learning. 후천적인 학습 없이도 어린아이에게서도 뭐 나타난다. 그러면은 선천적인 innate 일 번이 있네. 그지? 일 번. 자, 그래서 이 내재된 본성의 뭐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가주면 돼. 자, 세 번째 증거야. Moreover. 게다가 자, 몇몇은 몇몇은 표현돼. 표현된다. 자, some emotions가 되겠지. 몇몇 감정이 표현돼. 자, in identical way. identical이 뭐야?
똑같은. 오케이? 일란성 쌍둥이가 뭐야? Identical twins잖아. 그지? Identical 필수 단어야. 필수 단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자, 똑같은 방식으로 표출된다. 누구에 의해? 인간에 의해. 어떤 인간이야? 태어난 인간이지. 블라인드로 태어난 인간. 장님으로 태어났어. 자, and thus 따라서 unable to 할 수가 없어. Mimic이 뭐야, mimic? 모방하다. 어? Mimic 모방하는 거 아니야. 뭘 모방해? Appearance, 겉모습, 제스처의 모습 또는 표현의 모습. 자, 이런 것들을 자, 맹인으로 태어나가지고 장님으로 태어나가지고 모방할 수가 없는 자, 그런 사람에 의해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표출된다 이거지. 몇몇 감정이. 자, 이게 세 번째 증거야. Finally, 마지막 증거네. 자, 많은 감정적인 표현은 자, 나타난다. In similar form, 비슷한 형태로 나타나. Across는 가로지르는 거지. 모든 human group들, 모든 인간 집단들 사이에서 비슷한 방식으로 나타난다. 자, smiling, 웃는 거. 자, 요거는 예야, 예. 자, 감정의 예야. 어떤 감정? 제공하는, 뭘 제공해? All four of these kinds of evidence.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었던 일, 이, 삼, 사 이 네 가지의 어떤 evidence, 증거. 자, 이거를 제공하는 그러한 어떤 예가 된다. 자, 그래서 뭐 일 번이나 이 번 정도까지 읽으면 여기에 이제 아, 요거 선천적이라고 어, innate. 자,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나야 돼. Contagious는 전염성이 있는 거지. 그지? 전염성이 있는 거. 자, 이 번 functional 기능적인, predictive 예측 가능한, 자, 전염성이 강한, unreadable은 뭐 읽을 수 없는, 식별할 수 없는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뭐 일 번으로 갖춰야 돼. 자, 이 정도면은 뭐 쉬운 빈칸 추론이지. 이 정도는 맞춰줘야 돼.